자, 안녕하세요. K-Dash입니다. 이번 에피소드 라이트 블링거 가봅시다. 아, 세라자드 주검인가?
당신은 아직도 나한테 볼 일이 있는 건가?
이제야 꿈에서 깨어났나?
꿈이라고?
꿈이라고?
내 이름은 철가면. 과거를 잃어버린 사람들의 인도자지. 현실로 돌아온 것을 축하하네. 필립 펜드래곤. 필립.
그리운 이름이군요. 하지만 내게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 아직까지는 그렇겠지.
아, 이름 바뀌었어.
그런데 그 여성은
필립으로.
세라자드, 사피 알딘의 동생이자 나의 연인이었던 여자입니다. 당신 때문에 희생당한 사람이기도 하고.
아직도 나에게 감정이 남아있군.
음.
글쎄, 하지만 이젠 모두 부질없는 일이겠죠.
그래, 좋아. 하지만 계속 그렇게 방치해둘 수는 없지. 세라자드는 정식으로 장례를 치르기 전까지 부패하지 않도록 빙계 마법으로 동결 봉인해 두겠네. 괜찮겠지?
음.
지그문트 박사님, 필립을 안내해 주시겠습니까?
아, 알겠네. 이리 오시죠, 왕자님.
그럼 좀 쉬고 있게나. 목적지에 도착하면 알려줄 테니.
그러도록 하죠.
아, 그리고 일이 좀 정리되면 이 책을 읽어보게나.
창세전쟁의 비록? 무슨 책이죠?
일종의 역사책인데 한 번쯤은 읽어보는 게 좋을 거야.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아, 말 되게 잘 들어. 와, 착한데? 되게 착한데? 시공간 도약 우주선 라이트 블링거.
이곳은
어때? 마음에 드나?
이거 굉장한 비공정이군.
비공정이라기보다는 시공간 도약 우주선이라고 불러주시겠나, 젊은이?
뭐, 뭐야 이 할아버지는?
아, 소개가 늦었군. 그분은 이 비공정을 만들어준 지그문트 박사라고 한다.
이봐, 분명히 말하지만 이건 비공정이 아니라고.
아, 예, 예. 알고 있습니다, 박사님.
그럼 난 기체 밸런스 조절 관계로 일이 남아있어서 이만 가보겠네.
안녕히 가십시오, 박사님.
부르셨습니까?
어, 어서 오게. 모두들 잠깐 주목해주게. 소개하지. 여기는 전 펜드래곤 왕국의 제일 왕위 계승자 필립. 전에는 트루제국 용병대 시반 슈미터의 대장이기도 했지. 필립, 여기는 아이에스에스의 조안 카트라이트와 크리스티앙이네. 둘은 아마도 구면 아닌가?
분명히 구면이 맞긴 맞는 것 같군요.
동굴 아니었지. 잊기 힘든 기억이었어. 역시 운명은 제멋대로인 것 같아. 적이든 아군이든 빙글빙글 돌다가 결국 한 곳에서 만나게 되니 말이야.
아, 잠깐. 여기를 주목해주게. 지금까지 나와 다니면서 자네들에겐 이 집단의 목적이라든가 행동의 이유 등에 대해선 거의 언급을 하지 않았네. 그건 이 일이 비밀리에 진행돼야 하는 것도 있었지만 쓸데없는 사람들까지 우리가 하는 일에 말려들게 하기 싫었기 때문이야. 하지만 더 이상 숨겨서는 안 될 것 같군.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을 알려주겠네.
드디어 알려주는 건가?
혹시 다들 창세의 전쟁의 비록은 읽어본 적이 있겠지?
대체 뭐야? 아니요?
그야 기본 소양 아닙니까? 우리가 어디서 온 존재라는 것쯤은 알고 있어야 하죠.
난 아닌데.
좋아.
난 모른다고.
그럼 모두가 베라딘 혹은 암흑신인 음모의 베라모드가 어떤 존재인지 알고 있다고 생각하겠네. 나는 약 십여 년 전에 베라딘이 남긴 음모가 끝난 것이 아니며 안타리아에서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네.
베라딘의 음모가요?
그래?
정말로?
그런 걸 어디서 알게 된 것이지?
나만의 정보망이 있었지. 여하튼 나는 지난 십여 년 동안 베라딘이 남긴 음모를 쫓아왔네. 그리고 앙그라 마이뉴라는 존재가 부활하려 하고 있고 그 존재가 바로 베라딘이 남긴 음모의 중심이 되는 존재임을 알게 됐지.
앙그라 마인이라 하면 앙그라교에서 최고의 구원신을 말하는 건가요?
아마도. 하지만 완전히 같지는 않은 것 같아. 어떤 상징으로서의 의미랄까. 하지만 정확한 것을 알기 위해서는 한번 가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음.
어디를 말입니까? 설마...
그렇네. 앙그라교의 중심지인 아드리아노플 지하에 있다는 지하 신전. 그곳에서 앙그라교의 진수를 보기 전에는 뭐라고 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닌 것 같아. 지금 곧 출발할 거네.
철가면 바쁩니까?
음. 어, 필립. 아니, 괜찮네. 무슨 일인가?
저기 부탁할 일이 좀 있습니다만.
어떤 일이지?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이라면 해주겠네.
그렇습니까? 다행이군요. 그러면 내 연인 셰라자드의 유해를 영구 동결시켜 주십시오.
영구 동결?
영구동결?
자네 그것을 어떻게?
지그문트 박사님께 들었습니다. 이미 이 우주선에는 몇 명의 사람이 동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사람들은 완전히 죽은 사람들은 아니야. 박사님이 쓸데없는 말씀을 하셨군요.
음,
미안하네. <laughs>
인터스텔라에서 나왔던 그냥 잠시 잠들어 있는 것처럼 그런 건가?
그런데 왜 영구 동결하려고 하지? 장례를 치른 다음 묻거나 화장하려던 게 아니었나?
전 그녀를 사랑합니다. 그렇지만 그녀를 지켜주지 못했어요.
아, 집착이야.
이대로 평생 동안 그녀의 유해를 지키고 싶습니다.
집착이야, 살라딘.
그렇게 하는 것이 그녀에 대한 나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라 생각되는군요. 그러니 그녀를 영구 동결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필립, 자네의 사랑은 잘못된 집착을 갖고 있군.
철가면 나랑 같은 생각이야.
하지만 지금은 그 부탁을 들어줘도 좋겠지. 좋아. 박사님, 가능하겠습니까?
그래, 너무 많은 일을 겪었어.
호호호, 나만 믿으라니까.
그 정도야 해주는 건 어렵지 않지.
왕자님, 이리로.
그럼 부탁하겠습니다, 박사님. 사랑하던 사람을 언제까지 곁에 두고 싶은 걸까? 하지만 영원히 피어있는 꽃보다 한순간에 피고 지는 꽃이 더 아름답기 마련. 인간은 언젠가는 죽기 때문에 더 격렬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자네도 언젠가는 알게 되겠지.
참, 자네를 요새로 돌려보낼 때 품에 넣어놓은 검, 뭐야? <laughs> 검은 가지고 왔나? 품에 넣기엔 굉장히 큰 검이거든요. 아니, 그걸 플레이어가 어떻게 알아? 아, 진짜 어이없네. 나야 뭐 원래 알고 있었던 거라서 장착을 했지만, 뭐, 뭐 대화, 대화, 뭐 대화창으로, 어? 품 안에 뭐 이런 큰 검이 있다. 한번 살펴봐야겠다. 뭐 이런, 이런 거라도 뭐 해놔야지. 플레이어가 알고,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해보겠죠. 그런 걸 못 알고 그냥 넘어가는 사람들은 어쩌라는 거야. 과거 제국, 이게 장착을 안 하면은 그냥 없어진대요. 하, 진짜 이런 거 보면 소메, 소프트맥스가 게임을 진짜 이런 거 진짜 못 만드는 것 같아. 하, 진짜. 이름은 멸살지옥검이라고 하지. 그냥 스토리만 잘, 마- 스토리만 괜찮아, 스토리만. 마치 기퍼랑의 지옥도와 비슷하더군요.
지옥도? 제 스승인 기파랑이 애검입니다. 이 검이 있다면, 아, 그분의 마지막 필살기. 그 검에는 본래 천지파일무라는 초필살기가 봉인되어 있다네. 이미, 이미, 이미 <laughs> 무지하게 쓰고 왔습니다. 롤랑과 엘핀스톤을 찾아서. 아, 그래? 아, 어쨌든 여기서 핏대 사, 세워봐야 뭐 하겠습니까? 상태를 좀 볼까? 어, 애들이 많어? 살라딘, 로제. 아, 로제를, 아, 필요 없어. 로제 해제. 스피드 슈즈 해제. 아, 부스트 슈즈가, 부스트 슈즈를 파는 데가, 아, 이렇게 없나? 끝까지 발견하지 못하고. 야, 아포칼립스 애들은 부드, 부스트 슈즈 끝까지 발견하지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마감을 하는 건가? 아, 너무하네. 아, 일단 철가면 스피드 슈즈라도 껴주자. 아, 너무 불쌍해 진짜. 아, 로제 빼고, 로제, 로제 아웃! 로제 아웃! 살라딘 in! 아델라이데도 in. 아, 아, 우리, 우리 이쁜 언니 안타깝지만, 아, 잠깐만, 교환 상태. 실피드만 빼먹고 어쩔 수 없어. 언니 더블유티피가 너무 높아. 실피드 껴주고. 아, 주한 이거 스피드 슈즈 껴줘도 스피드가 삼십육이야. 아, 너무한데. 교환. 언니 아웃. 아델라이데 in. 맞다, 롤랑이랑 엘핀스톤도 온다고 그러던데. 아이, 거참. 어, 사 강도 빼자, 빼버리자. 엠씨 디바이스는 시리우스가, 시리우스가 사 강 아웃. <clears throat> 말콤, 말콤 아웃. 그래, 이 정도 딱 좋아. 정예 멤버야. 그래. 자, 이동해보자. 근교 정글인데, 어, 여기서 누, 별로 애들 별로 없는데? 그냥 아델라이데? 아, 살라딘, 살라딘 됐어. <clears throat> 음, 크리스티안? 아니야. 시리우스? 아니야. 턴 빠른? 아니야. 철가면 둘. 루크 한센. 조안. 좋다. 이 정도. 어째서 이런 곳에 도적대가? 보통 도적대가 아니래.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어, 진짜 보통 도적대가 아닌 것 같아. 철가면 더블유티피가 칠인데 철가면보다 빨로. 뭐하는 놈들이지? 몬스터들을 격파. 뭐야? <laughs> 뭐야? 이천팔백이나 돼! 야, 도적대, 아이, 도적, 도적놈들 주제. 연. 그렇지. 그렇지. 이게 철가면. 아하, 이럴수가. 아, 간단하군. 아, 애들이 에이치피가 높아가지고 전체 한 방으로 안 죽어. 홍하열 공참은 해줘야지 죽네. 아하, 진짜. 어허, 이런. 의도치 않게 크리티컬이 나왔나 보네. 썬더스톰이라니. 애들이 에이치피도 높은데 방어력도 높아가지고, 아씨. 야, 이제껏 상대했던 애들과는 차원이 다른데? 아, 너무 세. 진짜 이번에 죽어라, 진짜. 됐어. 클리어. 아, 진짜. <laughs> 아, 진 빠져. 아, 애들 너무 세다, 진짜. 아, 씨. 아데, 아드리아노플. 어? 아론다이트, 아론다이트. 아, 굿, 굿, 굿. 아론다이트. 야, 얘네들도 도, 아까 도적대들처럼 그렇게 센 거 아니야? 아, 일단은, 아, 일단, 아, 애들 너무 얍자와 왔어, 애들을. 총출동해야지. 안 되겠어. 이거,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진짜. 총출동. 드디어 이것까지 오셨군. 시즈. 투르에 아직도 이 정도의 병력이 남아있다니. 뭔가 심상치 않아. 이 아론다이트가 있는 이상 저 정도 병력쯤이야. 그래, 철가면이 조종하는 아론다이트가 어떨지. 음.
아, 애들, 트루 애들은 뭐 그냥, 그냥, 그냥 전향이네요. 별거 아니네, 트루 애들은. 그 마장기가 좀 약간 버겁긴 한데 별거 아니네. 어, 썬라이트? 아니야. 썬더스탐. 자, 철가면이 조종하는 연이 투야. 연이 레벨 투네. 버스터포. 버스터포도 있고. 버스터포. 아, 그냥 이렇게 쭉, 나, 쭉 나가는 거구나. 어, 장 쓰기는 아까우니까 연을 마장기한테 써보자. 아, 대박. 대박. <laughs> 야, 역시 철가면이네. 아, 역시 철가면이야. 아, 역시. 사람들한테 욕을 먹긴 해도 전 철가면이 제일 좋네요. 아. 야, 씨, 쩔어. 자, 마지막 하나. 아, 평타로 죽을 것인가? 아하, 죽었구만. 굿굿굿굿. 음, 또 있네. 어, 보자. 애들 총출동 해야 되나? 아, 일단 총출동. 도시 내에 몬스터들이 가득하대. 음. 자, 여기도 없애줍시다.
굿. 아드리아노플. 지긋지긋한 연, 던전의 연속이군. 구십구 층 던전에서 살아나온 사람은 아직까지 없다고 들었는데. 어, 기록 달성자라. 따라오지 말라고? 왜? 아! 벨제부르? 어허, 그래. 알았어. 녀석의 기운이 느껴지는군. 역시나. 음. 근데 구십구 층이라고 했는데 이거 구십구 층을 실제로 다 내려왔으면은 굉장히 짜증났을 것 같아. 소맥을 저주했을 것 같, 같죠? 어, 어쨌든 없애러 가봅시다. 음. B가 안다 안다. 한참 모자라. 빨리 와. 시즈의 격파. 안녕? 아, 별로 안 다네. 오랜만이구만. 얘 연을 안 쓰냐? 희한하게. 연. 역습 한번 해볼까? 이럴 줄 알았어, 자식아. 다 계산된 행동이었지. 여기서 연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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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다행이다. 얘 연을 안 쓴단 말이야. 이거 희한하게. 여기서 아니야, 역습을 딱 해주면은 얘가 평타를 딱 쓰면서 그렇지! 다 계산된 행동이었다. <laughs> 아, 도망가는구만. 도망가지 마라, 말라고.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그렇, 어, 어! 뭐지? 헐? 색깔만 바꿔서 다시 살아나네? 아, 에이치피가 좀 줄었어. 방어력도 좀 줄고. 약해졌는데? 어, 턴도 늦게 들어오고. 약해졌어? 친구? 회복도 안 하고. 임무 종료. 어. 조사를 해볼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
모두들 괜찮나?
네. 조금 다치기는 했지만.
그런 오래된 무덤 같은 곳에서 죽기에는 내 젊음이 너무 아깝지.
무사합니다.
계속 필립으로 나오네.
다행이군. 그러나 저러나 결국 앙그라마인유를 부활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굉장한 압축적 고에너지의 결정체라는 건데 박사의 조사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군.
철가면 정찰 결과가 나왔네.
뭐죠?
음, 그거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군요.
반가운 소리구만.
놈의 본거지는 어디죠?
어허, 서두르지 말라고. 전 세계로 띄운 인공위성의 정찰 결과.
아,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그 영적 고에너지의 반응이 있었습니까?
음, 생각보다는 여러 군데였네. 이제 보니 그 파장의 에너지들은 오래된 유적이나 공동묘지 등에서 강하게 흘러나오고 있어. 그런데 의외로 이상한 장소에서 강력한 파장이 잡혔네. 그게 어딘 줄 아나?
땅속이라도 되는 겁니까?
맞췄어?
비슷한 곳이지. 남극이야.
아, 그냥 비슷하구나.
남극이라고요? 거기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아닙니까?
나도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아닌 모양일세.
살 수 있어, 왜?
수상한 생각이 들어서 파견한 모든 인공위성들이 남극 근처에서 이유 없이 파괴되었어. 뭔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강력한 놈이 남극에 잠들어 있네. 이건 확실해.
그럼 다음 목적지는 남극인가요?
물론 남극이라.
하긴 누구의 눈에도 띄지 않겠다면 그 이상 좋은 장소가 없겠지. 어떻게든 그 추위를 막을 수만 있다면 말이야.
지하 동굴을 잔뜩 헤맨 다음에는 얼어 죽을 곳이구만. 하, 내 팔자도 기구하기도 하지.
불평도 좋지만 아마도 이번이 최후의 싸움이 될 것 같다. 모두들 마지막 힘을 내주길 바래.
마지막 싸움이라.
정말로 마지막이 될 수 있을까요?
빨리 끝내고 시원하게 한잔 했으면 좋겠군.
그럼 박사, 남극으로 가죠. 모두들 잊지 말고 방한복을 착용하도록.
어, 끝났네요. 어, 다음 에피소드 크리스탈 신전.